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김태현 후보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준비 잘 하시고.
예.
네, 가시죠.
예, 가시죠. 아라동 해결사 김태현은 진짜 합니다.
제22대 국회의원 선거가 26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바야흐로 정치의 계절입니다. 출사표를 던진 예비후보자들은 유권자의 표심을 잡기 위해 동분서주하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는 국회의원 선거만 있는 게 아닙니다. 제주도의원 아라동 을 보궐선거도 있습니다. 하지만 국회의원 선거에 가려 관심을 갖지 못하고 있습니다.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주의 소리가 예비후보자의 면면을 자세히 소개하기 위해 저 출마합니다라는 코너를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아라동 을 보궐선거 국민의힘 예비후보 김태현 예비후보를 만나 자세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태현 예비후보.
예, 안녕하십니까.
예, 김 후보님, 국민의힘 경선을 뚫고 본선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우리 본인 소개와 함께 왜 출마하게 됐는지 유권자들에게 좀 소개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라동 도의원 보궐선거 국민의힘 예비후보 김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출마자 중 유일하게 아라동 을 지역만 바라보고 준비한 후보로서 주민분들과 가장 가까이에서 소통할 수 있는 후보라고 자신할 수 있습니다. 저는 누구보다 잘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이 있는데요. 제주도지사 정책보좌 그리고 비서를 하면서 제주도 현장 곳곳의 문제점들을 함께 고민하고 해결을 해왔습니다. 특히 제주의 미래를 이끌어갈 이 젊은 지역, 이 아라동에 이제 큰 애착을 가지고 있게 됐는데요. 아침마다 초등학교 앞에서 교통봉사를 하고 그리고 주민 여러분들과 함께 다양한 또 봉사활동을 해왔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마을 신년 할애회와 이제 포제를 돌아보면서 아라동 곳곳에 이제 더 많이 녹아들었고요. 지역의 현안에 대해서 고민도 하고 그 어떤 해결에 대한 큰 희망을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급한 현안 해결과 그리고 아라동 발전을 위한 어떤 책임감 그리고 어떤 열정을 가지고 이제 이바지하고자 이번 선거에 출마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 아라동을 보궐선거는 우리 김태현 후보가 있는 국민의힘과 그다음에 진보정당이라는 진보당 그리고 무소속 민주당 성향의 무소속 그다음에 공무원 출신 무소속 총 4분이 4파전으로 치러지게 되는데요.
우리 본선 경쟁력 어떻게 생각하시고 함께 우리 김태현 후보 강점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본선 경쟁력이라고 함은 제가 가장 있지 않을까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이제 도청에서 이제 정책이 계획되고 만들어진 어떤 행정부의 일원으로 일을 했다면 이제 청년센터라든지 장애인 체육회에 근무하면서 또 그 정책을 현장에 적용시키고 그리고 이제 도민들과 직접 소통하는 이제 그런 이제 일을 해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행정과 의회 흐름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네트워크라고 할까요? 네트워크는 여야를 가리지 않고 있습니다. 뭐 저희 국민의힘 소속 이제 기존의 12분의 현역 도의원뿐만이 아니라 어떤 지역에 필요한 일이라면 함께해 주실 이런 야당 이런 도의원분들도 이제 많이 알고 친분이 또 깊습니다. 그런 폭넓은 인적 교류와 또 제가 뭐 제 경험을 가지고 주민들과 같이 이렇게 합심해서 일 처리를 한다면 뭐 밀려있는 이런 현안들이 있지 않습니까? 잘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특히 저는 이제 이번 보궐선거에서 아라동 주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그런 도덕성을 갖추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말씀하신 탈당을 해서까지 이렇게 출마하신 후보도 계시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당선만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 기존 지역의 주민들을 외면해서까지 지역구를 옮기고, 게다가 음주운전 이력도 있으신 그런 후보도 분명히 계시거든요. 이번 보궐선거가 치러지는 이유를 생각해 본다면 뭐 사실 참으로 좀 안타깝다는 말밖에 드릴 말씀이 없고요. 이런 분들은 뭐 언제든지 자기 이익을 위해서 아라동을 뭐 버린다고 해서 이상할 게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저는 다릅니다. 아라동 을 지역만 바라봤기 때문에 이게 지금처럼 아라동 을 지역만 바라보고 아라동을 위해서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까 말씀하신 아라동 현안, 을 지역 현안을 해결할 수 있다고 했는데 우리 아라동 을 현안 대표 공약 세 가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일단은 이게 가장 큰 현안일 거라 생각을 하는데 아마 모든 후보님들이 같은 공통된 이런 관심사이자 공약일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이런 제설 문제일 겁니다. 이제 도로 열선 설치를 하고 그리고 지역에 맞춤형 제설 장비를 도입한다고까지 좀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제 아라동 을 지역의 아봉로와 첨단로 구간 중에 뭐 상습 결빙 구간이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결빙 구간에 도로 열선 설치하고 그리고 마을별 제설 장비를 도입해서 큰 도로는 제설 차량 또는 도로열선 그리고 자동 연수 장치가 제설을 하고 마을 안길은 사실은 제설차도 못 들어가거든요. 그런 마을 안길 같은 경우는 그런 마을 맞춤형 그런 소형의 그런 제설 장비를 통해서 제설을 한다면 뭐 어르신들이나 아이들 그리고 뭐 지역민들 모두 그나마 좀 겨울철 통행에 지금보다는 그래도 좀 불편함이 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안전한 통행길 조성입니다.
통학로.
예, 통학로 조성, 그다음 통행길 조성인데 지역 내 사실 통행환경에 취약한 곳이 너무나도 정말 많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영평길 같은 경우에는 뭐 가로등도 없고 길도 이렇게 인도도 확보가 안 돼서 그런 것 같은 경우는 뭐 가로등도 설치를 해야 됐고 인도도 조성해야 될 것이고요. 뭐 영광길 같은 경우에는 도로가 너무 잘 포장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다 보니까 과속한 차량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지역민들의 안전과도 바로 결부되는 거기 때문에 신속하게 그런 교통 환경 정비라든지 과속 카메라라든지 그런 조금 시설 인프라가 들어와야 될 것이고요. 사실 한 지난주일 겁니다. 영평초등학교 앞에서 저희 영평초등학교 아이가 이제 자전거 타고 가다가 블럭에 걸려서 넘어져가지고 팔을 깁스한 사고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는 학교 주변에 그런 약간 좀 인도 정비라든지 기본적인 거를 예산을 투입해서 하고 싶은데 솔직히 마음 같아서는 자전거 도로라도 깔고 싶은 마음이죠. 근데 그거는 분명히 많은 분들의 이제 뭐 고민과 그런 뭐 간담회라든지 그런 걸 통해 가지고 해야 될 것이고 어쨌든 가능한 방법을 많이 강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세 번째로서 마지막으로 어떻게 보면은 모든 분들의 숙원 사업인 교육, 문화, 체육 복합시설을 건립하는 걸 정말 너무나도 하고 싶거든요. 정말 아라동 을 지역에 특히나 어르신들이든 이 지역 주민들을 위한 시설이 너무나도 전무한 실정입니다. 그러니까는 모든 분들이 말씀하셨지만 이 단기간에 이제 폭발적으로 인구가 증가하다 보니까 그에 따른 인프라가 많이 좀 미비한 실정이긴 한데요. 주민분들의 쉼터나 체육시설들이 특히 너무나 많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월평동 소재 교육청 땅이 있는데 거기도 사실 어린이 도서관이 건립되려다가 지금 약간 멈춰 있는 상태고, 근데 사실 뭐 많은 지역을 또 좀 자세히 살펴보면은 도유지나 국유지나 많이 이렇게 또 땅이 또 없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는 그런 땅들을 또 어떻게 활용을 해가지고 지역분들에게 어떤 그런 인프라를 제공할 수 있을지, 그런 시설을 건립할 수 있는지 학부모나 지역민들의 의견을 종합해가지고 정말 진정으로 지역에 필요한 시설을 신속하게 건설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열심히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하고 싶은 말 많을 텐데 마지막으로 우리 아라동 을 지역 주민과 유권자들에게 인사말 좀 전해주시죠.
네. 네, 정말 사랑하는 <laughs> 아라동 을 지역 주민 여러분, 저는 유일하게 아라동 을 지역만 바라보고 달려온 후보입니다. 이번 보궐선거가 이제 도의원의 사퇴로 생긴 보궐선거인 만큼 이번 선거만큼은 정말 지역민들이 도덕적 눈높이가 아무래도 높기도 하고 그 도덕적 눈높이에 맞는 후보가 또 당선이 돼야 할 것입니다. 이 보궐선거 임기가 한 2년 정도이기 때문에 업무 처리 능력도 상당히 요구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도 그리고 이런 기관들의 근무를 한 이력이 있어서 행정과 의회 흐름을 정말 잘한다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역 예산 열심히 확보하고 안 되면 중앙 가서라도 예산 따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라동 을 지역만 바라보고 달리고 있는 유일한 후보이자 지역민들의 도덕적 기준에 부합하는 저 후보 김태현을 꼭 선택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절대 여러분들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